숫도다나 왕이 죽다. 바이살리 가까이 광대한 숲속에서 머무르고 있을 때였다. 숫도다나 왕의 병이 깊어졌다는 소식이 왔다. 왕은 곧 숨이 끊어질 것이다. 붓다는 아버지가 죽기 전에 한번 만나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하늘을 가르는 바람처럼 빠르게 카필라성으로 날아왔다. 왕은 침대에 누워 헐떡이고 있었다. 이미 죽음이 침대가에 와 있었다. 그러나 왕은 아들의 얼굴을 보자 미소 지었다. 아들은 아버지에게 말했다. 왕이여, 당신이 걸어온 길은 퍽 길었습니다. 당신은 항상 바르게 살아왔습니다. 성실하고 자비롭게 살아왔습니다. 당신의 가슴은 미움을 몰랐습니다. 두 눈은 분노를 알지 못했습니다. 잔잔한 연못에 비추어 깨끗한 얼굴이 나타나는 이는 행복합니다. 그러나 가슴에 비추어 맑고 깨끗한 마음이 나타나는 이는 더더욱 행복합니다. 오 왕이여, 왕의 죽음은 평화스럽습니다. 사랑스러운 하루를 닫는 저녁 노을빛처럼 아름답습니다. 맑은 하루를 끝내는 부드러운 밤빛처럼 고요합니다. 왕이 입을 열었다. 행복한 이여, 이제 나는 세상의 부질없음을 이해합니다. 세상의 헛됨을 이해합니다. 왕은 병석으로 모든 하인들을 불렀다. 친구들이여, 나는 그대들에게 진정 용서를 구한다. 그대들에게 나는 수많은 잘못을 저질렀을 것이다. 그대들을 마음대로 부리고 마음대로 다루었다. 왕이라도 그것은 진리에 어긋나는 것. 그래도 그대들은 나를 미워하지 않았다.
나에게 친절하게 대했다. 그대들이 진정 나보다 더 훌륭했다. 나보다 더 아름다웠다. 죽기 전에 나는 참회한다. 친구들이여, 날 용서해다오. 용서해다오. 하인들은 슬프게 흐느꼈다. 그들은 울면서 부르짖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폐하가 우리에게 잘못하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폐하는 우리에게 아버지처럼 대해주셨습니다. 숫도다나 왕이 마하프라자파티에게 말했다. 그리고 마하프라자파티, 그대는 나의 인생에서 좋은 길동무였어. 그대는 눈물을 흘리고 있군. 슬픔을 버리시오. 그대가 키운 이 아들을 보시오. 붓다를 보시오. 그대는 이 아들을 기쁘게 여기시오. 그는 죽었다. 해가 지고 있었다. 맑고 고요한 하루가 지고 있었다. 붓다는 아버지의 침대를 둘러선 이들에게 가르쳤다. 나의 아버지의 몸을 보라. 그는 더 이상 왕이 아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죽음을 이기지 못한다. 낳은 것은 죽는다. 피는 것은 지고 만다. 그러니 바르게 살라. 자비롭게 살라. 지혜의 길을 가라. 진리의 등불을 켜라. 진리의 등불로 어두움을 흐트리라. 악한 법을 따르지 말라. 악한 뿌리를 심지 말라. 악한 씨를 뿌리지 말라. 어리석지 말라. 결코 어리석지 말라. 바보들은 진리에서 멀다. 어리석은 이들은 수레를 거칠고 어두운 길로 몰고 가는 수레꾼들과 같다. 거친 돌에 채여 바퀴통이 부러지면 슬프게 우는 수레꾼들과 같다.
어리석은 이들은 세상의 속되고 어두운 길을 택한다. 그 거친 길에서 죽음을 만나면 그저 죽음의 아가리 속으로 굴러떨어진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진리의 등불을 들고 밝고 평탄한 길을 걷는다. 그는 죽음을 넘어선다. 죽음의 고통을 넘어선다. 지혜로우라, 지혜로우라. 숫도다나 왕의 시체가 높은 장작더미 위로 옮겨졌다. 붓다는 장작더미에 불을 붙였다. 왕의 몸뚱이는 타오르는 불길과 연기에 쌓였다. 카필라성의 사람들은 울음을 터뜨렸다. 붓다는 그들에게 가르쳤다. 낳음은 고통이다. 늙음은 고통이다. 병들음은 고통이다. 죽음은 고통이다. 다시 태어나려는 욕망, 힘과 권세를 가지려는 욕망, 세상의 쾌락을 맛보려는 욕망, 이 모든 욕망의 고통의 뿌리이다. 슬기로운 이는 이 욕망의 뿌리를 이해한다. 슬기로운 이는 여덟 가지 바른 길을 이해한다. 바르게, 바르게 살라.